움직임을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정상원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동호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전부터 얘기를 많이 했던 골반의 기울기, 그리고 어깨의 기울기, 그 다음 왼팔의 기준점이 돼서 U를 그리는 느낌을 한꺼번에 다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편에 저희가 스윙 아크로 비거리를 늘려보자 했던 그 5,000 구독자 이벤트 1탄, 거기서 연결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오늘 거 들어보시고 동작 집에서 많이 따라해 주시면 골프가 훨씬 좋아지실 겁니다.
처음에 왼손 그립을 그립의 끝부분으로 잡아주시고 오른손 그립은 샤프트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클럽을 수직으로 세워주신 다음에 약간 숙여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립의 끝부분이 클럽의 헤드로 올라가게끔 몸을 이렇게 돌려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도 이렇게 돌려보시고, 이 상태에서 그립의 끝부분이 헤드로 올라가게 툭 떨어뜨려 주시면 내 몸의 골반의 기울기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고, 왼쪽의 어깨의 기울기도 우리가 그 전에 많이 얘기를 했던 U를 그리듯이 왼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돼요. 이 움직임을 반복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이때 움직이실 때에 잘 느껴보시면 클럽이 헤드로 끝부분 올라가는 동작에서 자연스럽게 헤드가 뒤로 튕겨서 내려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느낌을 같이 느끼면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실 때 동작 한 번만 더 해보시면 옆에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자, 이렇게 턴 했어요. 이때 혼자 하실 때 주의할 점은 팔꿈치를 모으려고 하지 마세요. 모으지 마시고 팔꿈치 열어서 그냥 이렇게 쭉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반대로 이렇게 쭉 했을 때도 반대도 팔꿈치 너무 모으려고 하지 마시고 벌려서 쭉 이렇게 하면 측면에서 보실 때 이 몸의 모양이 어떠세요? 몸의 모양이 선수들이 치는 모양이랑 똑같이 나오죠. 반대로 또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가 내려가고 오른쪽 어깨가 올라오고, 우측 골반도 똑같이 올라오고 내려가고 해서 반대로 돌면 이쪽 엉덩이도 훨씬 많이 돌 수 있고 내려갈 수 있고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그 전에 얘기를 했던 골반에 바이킹 타는 느낌, 그리고 어깨에 기울기, 왼팔에 U를 그리는 느낌. 이 U가 잘 그려지면 가속도가 높아지죠.
그렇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난 시간에 저희가 빨간 막대기, 파란 막대기로 해서 스윙 아크를 알아보자 했죠. 스윙 아크 편에서는 여기 이 빨간 막대기가 탄성이 있어야 아랫 막대기에 이렇게 전달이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저희가 그 클럽에 가속되는 원리에서 아랫 막대기에 있는 이 채 끝이죠. 여기가 그립 부분은 가만히 있고 아랫 막대기만 U를 그려도 충분히 밑에 속도는 나지만 여기서 더 비거리를 늘리고 싶다 하면은 윗막대기도 자그마한 U를 그려주는 거예요. 자그마한 U를 그려줄 때 밑에 속도가 훨씬 더 커지죠. 톱니가 하나 있는 거랑 두 개 있는 거의 차이인 거예요. 기어가 위에 게 작은 U를 그릴 때 아래쪽은 더 크게 그려지고 그러면 끝에 속도는 더 많이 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방금 했던 모션을 정면 보고 한 번만 어드레스 해보세요. 어드레스. 자, 백스윙을 하면 쭉 갈 때 얘가 이렇게 자그마하게 U를 그리게 되는 거고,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여기 왼쪽 어깨 축이 U를 그렸죠. 그러면 채 끝의 속도도 훨씬 더 U를 그리면서 많이 나게 되죠. 근데 어드레스. 자, 백스윙을 했는데 저희가 이렇게 했어요. 백스윙을 왼쪽 어깨가 올라오는 상태로 백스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내려오는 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선으로 그어지고 끝나버리는 스윙이 자꾸 되니까 이걸 하기 싫어서 얘를 놔두고 클럽만 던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많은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항상 지금처럼 왼쪽 어깨가 우측 어깨보다 낮아지는 이 포지션이 나와야 내려올 때 어깨가 U를 그릴 수 있다. 그 느낌으로.
네, 이 느낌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손이 제자리에 있고 이렇게. 이때 포인트 하나 더 느껴보셔야 되는 게, 그립의 끝부분이 헤드로 이동을 할 때 헤드가 퉁 하고 떨어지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이 부분도 저희가 그 전에 설명을 많이 드렸던 B스윙. B스윙에서 연계되는 부분이 이 상태에서 그립의 끝부분을 앞으로 이동하면 헤드는 자연스럽게 뒤로 떨어진다. 똑같이 떨어지고 휘두르고 떨어지고 휘두르고.
그렇죠. 탕.
그러면 이 부분을 나눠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저희가 B스윙을 했던 것처럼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고 먼저 팔로만 이런 느낌으로 다시 공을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온다. 이렇게 연습이 잘 되신 분들은 방금 소개드렸던 움직임을 섞어서 네,
몸의 느낌만 집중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몸의 느낌만 기울기로 느끼고 반대도 느끼고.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B스윙을 해서 클럽을 다뤄서 가속을 높이는 부분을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몸을 섞어서 합쳐주시면 훨씬 더 가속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집에서 이런 클럽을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스윙을 할 수 없다 하면 짧은 뭐 막대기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막대기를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양쪽으로.
네. 이때 포인트는 내 손의 중심이 많이 벗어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손의 중심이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네, 축이 같이 많이 흔들리게 되니까.
이렇게, 그렇죠. 내 중심에 손을 둔 상태에서 여기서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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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자, 그러면은 이 자세를 지금 보고 계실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되게 제자리에서 회전을 엄청 많이 하는 느낌이 나시죠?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회전이라는 건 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가 올라오면 무조건 머리가 움직여요. 그리고 칠 때 우측 어깨가 올라오면 무조건 머리가 끌려가요. 그래서 내가 지금 동작을 할 때 왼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반대로 할 때 우측 어깨가 자연스럽게 내려가죠. 그 동작을 반복해서 연습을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골프가 엄청 많이 좋아지세요.
네. 이 동작 자체가 저희가 그 전에 많은 채널이나 얘기를 많이 하는 축을 잡는 것도 엄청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중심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게. 네.
그래서 이 동작을 하면 그 얼리 익스텐션, 뭐 스웨이 하는 그런 동작들이 엄청 많이 없어지는데, 결국은 그런 스웨이나 얼리 익스텐션 자체는 회전의 문제거든요. 회전이 바른 방향으로 회전하지 못할 때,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내 어깨와 골반이 기울기를 가지면서 회전을 해주고, 반대쪽으로 할 때도 기울기를 가지고 회전을 해줄 때 훨씬 더 제자리에서 움직일 수 있는데, 이 기울기가 미는 상태가 되거나 아니면 혹은 어깨가 올라오는 상태, 그리고 백스윙에서도 엉덩이가 기울기를 가지고 회전하는 느낌이 아니고 밀고 나갈 때 이런 느낌이 훨씬 더 미스 패턴이기 때문에 내가 중심을 갖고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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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그러면 이 상태는 똑같이 저희 B스윙이죠. 그래서 이 동작을 몸의 느낌과 클럽을 섞으실 때 훨씬 효과적으로 좋아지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